수학이에요, 수학. 이제 252와 2의 제곱 곱하기 네모 곱하기 5. 그 최대 공약수가 36일 때. 이게 무슨 말이냐면 252와 이것이 무슨 이런 숫자가 있는데 이거 최대 공약수가 36이라는 말이에요. 네모. 그냥 네모가 들어가니까 바로 어렵잖아요. 그리고 한번 볼게요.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고, 그냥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것 중에 작은 자연수를 구하고, 이게 문제예요. 그리고 그때 두 수 최소 공배수를 구하시오. 그러니까 252와 이거 숫자 중에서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고 이거와 이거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시오. 그 말이에요. 이게 사람들이 솔직히 나도 그래요. 나도 이 네모가 나오면 바로 그냥 포기해버려요. 이 네모가 뭐지? 아, 어렵다. 못하겠다. 이 포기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게 포기하면 내가 인생에서 실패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포기를 빨리 하기 때문에 실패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지금이라도 조금 내가 공부하는 이유는 지금이라도 그 실패한 이유를 고쳐가면서 조금이라도 좋아지기 위해서 내가 이제 저는 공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렇게 그거거든요. 내가 나이가 먹었어도 공부를 해서 조금이라도 좋아지자. 또 한번 구해볼게요. 네모 중에서 이걸 먼저 구하려면 250이야. 이걸 구하려면 이거 네모를 먼저 구하려면 252를 먼저 최소 공배수로 나눠야 돼요. 2로 나누면 뭐예요? 2, 1은 2. 그 다음에 뭐예요? 그 다음에 뭐예요? 2는 4, 2, 6, 12, 126으로 나눠지잖아요. 그리고 2로 나누면 2, 6, 12, 12 나눠지죠. 2, 3은 6 나눠지죠. 3, 2, 6, 3, 1은 3 나눠지죠. 3, 7에 21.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 두 개제요. 2의 2승 곱하기 하나, 두 개죠. 그럼 3의 2승 곱하기 7. 그러니까 251을 소인수 분해하면 2의 2승 곱하기 3의 2승 곱하기 7이 나오는 거예요. 네모 이제 이거 바로 볼게요. 여기서 나도 머리가 안 돌아가더라고. 내가 공부를 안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것을 최소 공배수 하면 이걸 나누고 이거는 이렇게 적고요. 최대 공약수가 36이니까 근데 36을 또 이걸 소인수 분해해야 돼요. 36을 나눠볼까요? 2, 아니 3으로 나누면 3, 1은 3, 3, 2, 6, 3, 4, 12, 2, 2는 4. 그러면 3의 제곱 곱하기 2의 제곱이에요. 36은. 그러니까 봐봐요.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수는 봐봐요. 최소 공배수는 2의 제곱은 똑같이 있잖아요. 그리고 3의 제곱이 들어가야죠. 똑같은 걸 적어야 하니까 3의 제곱. 그 3의 제곱 9예요. 네모가 9예요. 네모가 9니까 이거와 이것이 이제 여기가 9가 들어가니까 3의 제곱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7, 이게 252 봐요. 252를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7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3의 제곱이 가장 작은 거니까 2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 이거 최소 공배수는 뭐예요? 2의 제곱이 똑같지? 2제곱 똑같은 거 적고 3의 제곱 똑같죠? 그럼 3의 제곱 똑같은 거 적고 5는 틀린 거잖아. 그럼 그대로 적고 7 그대로 적고 그럼 뭐예요? 2의 제곱은 뭐예요? 4. 3의 제곱은 9. 그럼 36이잖아요. 36 곱하기 5는 180. 180 곱하기 7은 1260. 답이 1260이에요. 이거 복습 다시 한번 해볼게요. 복습. 화이팅! 힘을 내고 다시 한번요. 252와 2의 제곱 곱하기 네모 곱하기 5에서 최대 공약수가 36일 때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수를 구하고, 그 네모를 구하는 거, 네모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수를 구하고 이거와 이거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거예요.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252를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7이 나와요. 그리고 2의 제곱 곱하기 네모 곱하기 5 최대 공약수가 이제 36이니까 36을 소인수 분해하면 3의 제곱 곱하기 2의 제곱. 이거 최대 공약수하고 최소 공배수 차이를 알아야 돼요. 최대 공약수는 똑같은 걸 적는 거, 똑같은 거 약수 중에서. 그러면 2의 제곱 똑같은 거 적지요. 2의 제곱. 근데 똑같은 가장 작은 것이 적어야 하니까 네모가 3의 제곱이 들어가야 돼요. 7하고 5는 빼고 최소 공배수 최대 공약수는 그러니까 여기는 3의 제곱이 들어가는 거, 9가 네모가. 그리고 이 A라는 수와 B의 수 최소 공배수를 구하니까 먼저 똑같은 거요. 그러니까 똑같은 거 2의 제곱, 2의 제곱 똑같은 거 적고 3의 제곱 똑같은 거 적고 틀린 거 다 적으면 돼요. 7 곱하기 5. 그러면 1260이 나와요. 오늘은 또 수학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제가 좋은 영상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